엄청 훌쩍 커버린 김도우 선수.
네. 제일 그 정답인 것 같아요. 김철민 캐스터가 말씀하신 달라요.
네.
달라졌습니다. 김도우 선수가 예전에 그런 모습이 아니라 지금은 무대에 완전히 적응한 그런 김도우 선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움직임 하나하나, 심지어 탐사정의 움직임 자체도 되게 자신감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오늘 경기 역시나 에이스 결정전까지 무난하게 이어주리라고 벤치에서 믿고 있을 겁니다.
그렇죠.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을 주게 되는 김도우 선수고요. 자, 건너편에는 그래도 프라임의 진정한 에이스이자 다승왕을 꿈꿨던 장현우 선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페이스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매치 포인트예요. 장현우만 이기면 팀을 승리로, 그것도 SK텔레콤 티원을 상대로 승리를 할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앞선 경기에서 프라임 저그가 정말 힘들었는데 그걸 또 끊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장현우 선수가 좀 힘을 받아서 김도우를 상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장현우 선수 현재 십사 승 십삼 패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다승왕 경쟁에 끼어들 수 있는 권한을 가지게 되고, 돼, 가지고 있어요.
네.
자, 과연 과연 어느 쪽으로 승기가 넘어갈 것인지 네 번째 경기입니다. 김도우 선수와 장현우 선수의 경기 세종과학기지로 출발하겠습니다.
엘티이에이는 SK텔레콤.
자, 동족전입니다. 먼저 SK텔레콤 티원의 시모모라고 있는 김도우 선수 빨간색이고요. 그리고 지역은 다섯 시 지역입니다. 열한 시 지역의 프라임의 장현우.
음, 둘 다 세종과학기지의 성적은 괜찮아요. 근데 김도우 선수는 지금 완벽에 가깝다라는 거.
예.
한 번도 진 적 없어요. 이거 플레이오프 때도 한번 나와서 이긴 기억이 있던 것 같거든요.
예.
네, 그만큼 김도우 선수는 이 맵에서 정말 기가 막힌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뭐 워낙 이제 세종과학기지라는 맵이 SK텔레콤 티원은 분위기가 좋고 프라임은 안 좋다 할지라도 장현우 선수의 프로리그 들어와서의 어떤 대프로토스전 승률이 굉장히 좋거든요.
예.
칠 승 이 패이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은 게임을 끝낼 수 있을 만한 최고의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네. 자, 또 한 쌍의 아름다운 커플로 추측되는 분들이 오셔서 부채질을 어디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렇죠. 하여튼 프로리그의 제일 중요한 그 말은 그거 같아요. 끝낼 수 있을 때 끝내야 된다.
네.
아, 그럼요.
네, 특히나 이런 SK텔레콤 티원 같은 이런 무서, 무시무시한 팀에게는 대결 지면 안 됩니다. 진에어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 대 영으로 이기다가 결국은 삼 대 이로 역전 당하는 그런 수모를 당할 수가 있거든요.
그게 사실 더군다나 현재 위치도 그렇고 상황도 그렇고 프라임으로서는 이 대 영이 삼 대 이로 뒤집어지는 게 가장 최악입니다.
그렇죠.
이 정말 사 라운드에 일 주차를 기억하고 싶지 않은 주가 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냥 영 대 삼으로 져버리면 할 말은 없는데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다가 평소에 이기지 못했던 저그라인이 이기다가 지면 그렇죠.
아, 희망 고문.
희망 고문이 되는 거예요.
에?
음.
김한샘이 이기고 이정훈이 이기더니.
장현우가 지면 안 되죠.
네.
분명히 오늘 기분 좋은 날이에요, 프라임.
네.
저그도 연패를 끊어냈고 또 이정훈 선수 역시나 멋진 경기했고, 네, 분위기를 정말 좋은 상태에서 이, 이번 주를 마칠 수 있습니다. 다음 주까지 연결이 되거든요.
네.
네. 자, 일단은 무조건 김도우를 넘어가야 됩니다.
네. 그렇게 정말 아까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김도우 선수가 부쩍 성장해 버렸죠.
네.
이제는 거의 이제 어 항상 티원에는 원이삭 정윤종만 있는 것이 아니라 김도우도 있다라는 것을 본인 스스로 증명을 해냈기 때문에 네, 이젠 이번 주차에 SK텔레콤 티원의 엔트리가 김도우가 고정이에요.
네.
정윤종 한 번 나왔고 원이삭을 엔트리에 이름을 못 올렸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더니 얼굴도 얼굴도 더 잘라진 것 같아요.
네, 그래 보여요. 더 세 보이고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포스라는 게 남자는 포스거든요.
네.
네.
아, 그 뭐 능력을 가진 그 사람들은 정말 더 멋있어 보이고 더 예뻐 보이고 그러기 마련인 것 같고요.
그럼요.
네.
예.
셋 다 하여튼 프로토스 세 명들이 다 스타일들이 달라요. 에스케이는 그게 강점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먼저 장현우 선수의 탐사정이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김도우 선수가 시간 증폭을 약간 아껴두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저 장현우 선수의 탐사정을 몰아내고 판단할 것 같거든요. 러쉬 거리가 좀 멀기 때문에 네, 일단은 한번 연결체에 걸어주고 나머지 시간 증폭을 어, 가, 인공제어소에 걸어주게 되면 한 번 더 이제 관문 푸시 나올 수가 있는 거고 저 두 번째 관문을 페이크로 써줌으로써 뭔가 다른 테크를 올릴 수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네. 예. 황혼의 회 선택해주고 있습니다. 김도우 선수입니다. 장현우 선수는 계속 어, 역시 황혼의 회 선택.
아, 네. 눈치 싸움이 제일 중요한데 네, 지금은 거의 비슷한 상태로 흘러가고 있고요.
네.
예.
관문 하나 차이가 지금 나고 있는데 큰 차이는 아닙니다.
네, 저 황혼의 차이도 어찌 보면 그렇게 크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뭐 점멸이나 암흑성소, 어 이거 설마 몰래 암흑성소를 지을 수도 있는 거긴 한데 그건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얘가 왜
네.
김도우가?
네.
자, 잠시 후면 알 수 있겠죠.
네.
일단은 황혼의 회는 거의 완성 일보 직전.
어, 상관문 점멸 쪽으로 간, 양 선수 모두의 점멸 테크를 타는 것 같네요.
어, 관문
최대한 암흑성소, 암흑기사 테크로 인해서 변수를 만드는 것보다는 그냥 기본기 싸움을 한번 해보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네요.
네.
자신 있다. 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네.
둘 다 자신이 있죠. 팀 내 에이스이기 때문에 점멸에 약간 정말 아주 미세한 차이가 있고, 예, 그리고 관문도 비슷하게 상관문으로 딱딱 맞춰줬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마리 있고 없고에 따라서 끝날 것 같아요. 차이가.
아, 예, 맞습니다.
네.
예, 점멸 한번 실수하는 그 찰나에 또 한번 끝날 수 있고요.
네.
네, 오히려 너무 조심스러워서 점멸을 공격적으로 활용하지 않고 완전 후반을 도모한다든지 예, 그런 식의 두 가지 형태가 나올 수 있겠죠.
예. 자, 다시 한번 방문.
네, 앞마당이 있나 없는지가 제일 보고 싶을 것 같은데요, 일단.
네, 광전사도 혹시 모르니까 일단은 본진으로 들어갔는데 이거 들어가서 테크 보여주면 안 됩니다, 장현우.
네.
잡아야죠.
예.
자, 로봇공학 시설을
그런데 왜 안으로 들어와 있을까요?
너무 예언자를 의식하는 걸 수도 있고요. 상관문 봤죠?
네. 야, 로봇공학 시설을 진짜 이건 어차피 암흑기사가 오면은 잡힐 수도 있기 때문에 로봇공학 시설을 이 타이밍에 올려주는 거 올려주는 상황인데 진짜 양
예.
네.
선수가 거의 똑같이 되게 안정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딱 그 말씀 드렸어요. 지금 두 선수 거의 판박이처럼 똑같습니다.
네.
네, 아마 김도우 선수는 방금 그 탐사정 정찰로 인해서 관문 세 개가 딱 워프가 되는 것을 봤잖아요. 아, 이런 암흑기사는 아니구나 라고 속으로 생각할 수가 있고 보다 더 과감하게 추적자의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 거죠.
음.
왜냐면 예언자도 아니고 암흑기사도 아닌 걸 이제 알았습니다, 김도우는.
네.
여긴 모르고요.
네. 수정탑, 오, 수정탑 찾으러 가죠, 양 선수 모두.
자, 발견. 오, 여기 위에 있는데 바로 여기, 바로 위에 있는데.
어휴. 네. 근데 장현우 선수가 오히려 찾을 수도 있습니다.
네, 장현우 선수는 지금 광전사가 그쪽으로 달려가고 있고요.
네. 네.
네.
광전사는 뭐 버려도 되고
연결체.
네.
추적자는 버리면 안 되거든요, 이 타이밍에. <laughs> 그러니까 뭐 쭉쭉 나가는 그런 광전사 모습이었고요.
그렇죠.
네, 자, 연결체를 소환하기 시작하는 타이밍도 거의 비슷합니다.
네.
와.
네, 거의 똑같네요.
똑같아요. 판박이처럼.
네, 뭔가 점멸을 공격적으로 안 쓸 것 같았어요.
네. 네.
네.
그만큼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이죠.
네, 서로의 실력을 인정하면서 뭔가 진짜
<laughs> 그러니까 장현우,
네.
<laughs>
장현우는 이겨서 끝내고 싶을 것이고,
네.
네.
이 김도우는 지면 끝나는 것이고.
김도우도 흐름이 왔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흐름이 왔는데 경기 경솔하게 할 수 없죠.
네.
아무리 자신감이 넘쳐도 되게 안정적으로 네, 정윤종스럽게 경기에서 이기고 싶을 거 아니겠어요.
네. 어, 진짜 굉장히 조용한 것 같은데
네.
네.
팽팽하고 얼음의 금이 쩍쩍 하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도 이제
탐사정.
일꾼 숫자 차이가 나고요.
송지경 게임 연출이 이제 탐사정 숫자는 장현우가 조금 더 많다라고, 예, 아주 중요하게 와닿을 수 있죠.
많다. 세 마리씩이나. 예.
세 마리면.
그렇죠.
네.
동족전이고 지금 상황 판박이 똑같은데 세 마리가 많으면은 짜자 이거 해야
네. 눈치껏. 오!
오!
진짜.
네. 서로 전멸이 된 거 확인했기 때문에 한 기 정도가 안 잡히기 위해서라도 최대한 빨리 도망가야 돼요. 걸음 하나 살려라. 어우.
와.
예.
네.
네.
하나 있고 없고 무지하게 차이 크다 그랬죠?
네. 언덕 시야 있으니까 한 번 더 전멸 탈 수 있으니까 과감하게.
한 번 더.
네. 근데 오, 또 도망가야죠.
어?
네.
네, 그렇죠. 예. 조금 늦었네요.
예.
네.
잡히지 않았으니까. 네, 그리고
네.
네.
탐사정도 더 많고, 예, 그리고 업그레이드도 먼저 돌릴 수 있는 체제입니다.
탐사정 네 마리 차이 나옵니다.
네, 어? 재련소가 좀 더 빨랐어요. 장현우 선수가. 예, 업그레이드 먼저 돌릴 수 있고요.
네.
네.
이게 다 눈치껏 추적자 한기 덜 누르고 탐사정을 쉬지 않고 눌렀기 때문에 네, 저런 식의 여유가 조금씩 보이는 것 같고요.
네. 하지만 그런, 예.
관측선을 과감하게 보낸 김도우 선수. 하지만 장현우 선수는 아직 관측선을 보내진 않았어요. 왜냐면 상대방의 관측선을 커트하려고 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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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 공간을 한번 활용해 보겠다는 얘기인가요? 위쪽에 공간이 있어요.
네. 정면을 수비를 해야 되고 일단 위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예.
네, 건물 하나라도 깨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요.
자, 위로 훅.
네, 수정탑 하나 아니면 탐사정 몇 개라도.
어,
자, 탐사정. 자, 탐사정 차이가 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위쪽으로 일단 왔고요.
네, 숫자가 비슷하니까 일단 한 대 때리고.
관측선 잡았고, 네, 밑으로 빠집니다.
네, 빠지고요.
네.
탐사정 삼십칠 대 삼십칠 똑같아졌습니다.
관측선을 잘 잡았네요. 이후에는 타이밍을 또 올리기가 쉽진 않습니다.
네.
관측선이 잡혔기 때문에.
와, 진짜 김도우가 대단한 게 그냥 정면만 할 수도 있었는데 이런 식의 환상 예언자를 보냈어요.
야,
추적자의 발을 묶기 위해서.
네.
깜짝 놀라게.
네, 하지만 당연히 장현우 선수도 환상인 거 알았고요.
네.
네.
자, 일꾼 숫자, 병력 숫자 거의 똑같습니다.
야, 그래도 이번 한 번으로 인해서 탐사정을 역전을 시켜줬어.
아, 차이 좀 나네요. 예.
이런 그 작은 차이가
네.
그럼요.
네, 조금의 그 실력, 그 명품을 만드는 거거든요.
네. 돌진 업그레이드 해주기 시작하고 있는 장, 어, 김도우 선수입니다.
김도우 선수, 네, 업그레이드 공업은 장현우가 빠르지만 돌진 업그레이드를 먼저 눌러준 것은 이제 김도우 선수의 모습인데
네, 맞습니다.
비슷하네요.
어쨌든 따라가면 되니까
네.
네.
장현우 선수는 조금 앞서 나가고 있는 저 업그레이드를 정말 잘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테크는 야, 그리고 또 김도우 선수가 조금 더 빠르게 올라가고 있고요.
그렇죠. 기사단 기록 보관소까지 올라가기 시작하고 있는 김도우 선수.
네, 양 선수 모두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탐사정이 마흔다섯 개에서 멈췄고 유닛도 똑같아요.
야,
삼십칠 똑같아요. 진짜 보세요.
완전 똑같습니다.
야, 얼마나 긴장감 넘칩니까?
예. 유닛도 거의 똑같아요.
네? 그렇죠.
파수기 하나 광전사 하나 차이지 거의 똑같습니다.
아, 불멸자 하나 차이 나네요.
예, 방금 나왔고요.
네. 예.
일단 이쪽 한번 뚫어보려는 생각인 것 같고요. 이게 진짜
아, 격자 십칠 똑같아요.
네.
네, 테크 말고는 다른 게 없거든요.
똑같아.
테크 말고는 지금 고위기사 테크를 탄 쪽이 김도우 선수라서 그거 말고는 다 똑같습니다, 지금.
예. 예.
네, 모선핵이 여기까지 왔다는 건 김도우 선수가 조금 더 예, 공격적인 자세를 취하겠다는 소리인데 여긴 어디까지나 장현우의 본진입니다.
네.
그렇죠. 충원이, 충원이 빨라요.
겁만 줘야 돼요.
네, 실수 한번 딱 진짜 까딱하다 하게 되면은 경기가 완전히 끝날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외로이 달려가 보고 있는 광전사.
어, 은근 큰일 하는데요, <laughs> 저 광전사가.
어.
네, 수정탑도 깨고 여섯 시에 멀티까지 확인을 해주고요.
네. 그렇습니다.
공이업도 빠르죠, 장현우.
네, 장현우가 공격 빨리 들어가고 있는 게 모습이 이제 보였고요.
네, 그리고 테크도 따라왔네요.
네, 거의 판박입니다. 지금까지는 누가 눈치를 봐서 트리플을 먼저 지으냐인데 장현우가 먼저 지었죠.
자, 그리
오,
위치 또한 약간 심리적인 부분을 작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김도우 선수가 열두 시를 일 차적으로 확인한단 말이죠.
어우, 저, 어, 긴장감이 지금 아주 진짜.
네.
와, 그, 야, 상대방을 불러들이는 그런 움직임일 수도 있고요.
어. 예, 네, 봐라.
와, 이거를 야, 아래쪽에다가 자신감 있게 지금 가져가는 업그레이드가 좀 빠르는 그런 이점들을 이용할 수 있을 것
야, 여기는
오, 이거 반응, 반응!
같습니다.
여기는 한 대 꼴밤.
오!
어우, 얼마나 급했으면은 그냥 전면에 가가지고.
그러니까요.
네, 무조건 살려야 되니까.
<laughs> 네. 네.
업그레이드가 장현우가 빠르고 멀티도 빠르고 로봇공학 지원소, 다른 테크로 선회하는 어떤 스피드도 빨랐기 때문에
저, 네,
네.
김도우 선수는 일단 못 갑니다. 예, 따라가면서 같이 테크를 맞춰 나가든지 아니면 거신 테크의 우위에 있는 뭐 우주관문 테크를 가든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아직은 상대방의 거신의 움직임을 모르고 있단 말이죠.
예, 네. 자, 확장 선택하는, 선택하는 거 보니까 일부 특공대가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네, 병력은 김도우 선수가 조금 더 많은데 이제 업그레이드가 만약에 먼저 업그레이드가 됐으면 한번 찔러보는 움직임 보여줄 수도 있었어요. 근데 아, 업그레이드가 약간 지금 늦는 그런 모습이고요.
네.
장현우 선수는 여기서 병력 쫙 뽑아서 상대방 병력 한번 기다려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거신이 모이기 전까지 장현우 선수가 이제는 버텨야 되죠. 약간 바뀌었습니다, 턴이. 그만큼 김도우 선수는 기본적인 유닛에 좀 충실을 하면서 병력을 짜내고 있는 상태라 예, 지금 이 타이밍은 서로가 서로의 체제를 얼마나 확신하느냐가 중요할 것 같네요.
네. 자, 거신 체제로 넘어가기 시작하고 있는 모습에 저, 예, 장현우 선수가 탐사 숫자
네, 탐사정 안
네.
차이가 납니다. 오십칠 대 사십오.
찍고,
설마 공이업 타이밍 갈 생각인 것 같은데요, 김도우 선수가.
네, 탐사정 안 찍고 지금 병력 생산 분광기까지 찍었거든요.
그렇지요.
공격적인 움직임 확실히 있습니다.
네.
김도우는 공격입니다. 김도우는 공격.
반대로 장현우는 거신 눌렀죠. 공삼업을 방금 찍었다 취소한 이유는 김도우가 올 것처럼 보이니까 업을 취소한 겁니다. 장현우도 대충 알았어요.
네, 집정관과 광전사 숫자가 좀 더 많거든요. 거신은 이제 하나 나오기 직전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한 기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네.
자, 우리 차원 분광기를 섞어주기 시작하겠다는 생각에 장현우, 아, 자, 김도우 선수.
네.
네. 탐사정을 안 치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분명히 김도우 선수는 실효를 거둬야 돼요.
그렇죠. 나중에 차이가 벌어져 오십칠 대 사십오요. 지금 일꾼 숫자가.
네, 이게 열두 시로 올라가면 아홉 시 멀티의 의도를 정확하게 캐치를 해야 되는데 일단 예, 소수의 유닛을 아홉 시 센터 소수의 유닛 추적자 전면 탔고요.
일단은 봤어요.
네, 그럼 이제 알겠죠?
봤어요.
네, 집정관이 한 두 개 더 많고 광전사가 더 많은 그런 이점을 잘 활용해야 되고요.
자, 위로 위로 올라가는 건 차원 분광기가 본데, 자, 일단은
자, 위에 오! 네, 양동작전, 양동작전, 양동작전.
환류! 모선에게 환류!
예, 위쪽에 그 차, 차원 분광기예요, 여기. 예.
네, 여기서 한번 흔들어주고 아래쪽 멀티를 파괴했다는 생각이고 아직도 탐사정 안 찍고 완전히 지금 병력 올인하고 있거든요.
자, 인구수는 백구십 대 백칠십사.
네, 장현우가 일꾼을 많이 찍었기 때문에 후반 뒷심은 장현우 쪽으로 실려요.
그렇죠.
그러니까 김도우는 무조건 게임을 끝내야 됩니다.
네. 자, 위쪽으로 차원 분광기 엇갈려 가는 가운데 교전이 여기서 소규모 교전 벌어집니다. 자,
네, 과연 시간의 곡은 어떤 식으로 들어가느냐? 모선핵 빨리 와야죠, 김도우.
네, 자, 자, 거기다가 예,
분광기 움직여요. 분광기, 분광기.
네, 분광기가 메인인가요?
분광기 본진 쪽으로 차원 분광기 본진, 이게 과연 중심을 흐트릴 수 있을 것이 차원 분광기 따라갑니다. 자, 광전사 내리는데,
네, 장현우 선수의 자원이 지금은 좀 빡빡하거든요. 추가 소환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자, 광전사들이 왔고 아홉 시 앞쪽에서 계속 팽팽하게 긴장감을 조성하고 있는 가운데,
네.
지키면, 이거 진짜 지키면 상황 먼저 들어갔고 분명히 좋아지거든요.
그렇죠. 이거 막으면요, 장현우 선수가 상황 무조건 좋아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일단은 뒤에서 불멸자가 지원 사격 해주고 있는
자,
자, 김도우 들어가나요?
가운데, 자, 앞쪽도 신경 써야 되죠.
아홉 시.
그렇죠? 앞쪽도 신경 써야
시간의 고.
시간의 고!
됩니다. 자, 동시에 양쪽 다 신경 써야 되는 모습. 자,
자, 승기
네,
과연
걸어야 됩니다.
막느냐 뚫느냐, 막느냐 뚫느냐.
뒤에 거, 뒤에 거신이 있어요. 그리고 그렇습니다.
네, 아주 단순해졌습니다. 막느냐 뚫리느냐.
자, 과연 누구냐?
자, 근데 제 집정관, 집정관이 때리지 못해요.
막으면 장현우가
집정관, 집정관이 앞으로 붙어야죠.
뒤에 불멸자 더 있고 불멸, 예.
네, 뒤에 있는 유닛.
집정관 앞으로 붙어야죠, 김도우.
아, 김도우 집정관 놀거든요. 김도우 집정관 앞으로.
아, 이게
오!
김도우 집정관.
아니,
불멸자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은데요.
아니, 예, 이거
아, 집정관이 놀면 안 되거든요. 김도우.
집정관 왜, 집정관 뒤에서 왜 방어하라고, 왜
집정관, 제, 아, 이거,
어, 아,
방어하고 있어요?
이거 집정관 너무 놀았습니다.
막혔어요.
이거 막혔어요.
와, 막았어요.
뭐, 그렇죠.
집정관 진짜 이거 세 개가 뒤에서 완전 돌았습니다,
뒤, 뒤에 뛰기 시작하면서 뒤로
네.
이거.
일구 숫자 차이 나 있고, 어어,
네.
이거 뭐, 야, 이거 난리 났습니다.
도망
어어, 입이 벌어지기 시작하고 있는 김도우 선수입니다.
너무 많이 벌어졌습니다.
일단 상황 종료됐고 열한 시는
네, 이거 집정관이 앞서고 있다라는 게 유일한 장점이었는데 그게 집정관 뒤에서 때리지 못하고 있어. 세 개가 그냥 계속 뺑뺑 돌고 있었습니다, 김도우.
네.
어, 이거 지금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죠.
아주
병력 숫자, 일꾼 숫자 다 차이 납니다.
심각합니다. 아주 심각합니다. 이건 경기의 패배와 직결되는 그런 정도의 수준이었어요.
반면에 지금 프라임 쪽은 서서히 서서히 주먹을 불끈 쥐는 선수들과 감독이 있기 시작했습니다.
아, 네. 승기를 이거 제대로 잡았죠. 지금 이제 와서 탐사정 찍고 있는데 늦었습니다.
네.
이거 삼업도 먼저 되고 거신도 있잖아요.
네, 늦었습니다. 김도우 많이 늦었습니다. 공삼 끝나죠. 이건 모든 면에서 장현우가 앞서 나가는 그런 그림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열광사 사거리역과 그리고 저, 자, 말씀하신 것처럼 공삼업.
네, 공삼 끝났죠.
와, 네, 아마 진짜 지금 장현우 선수는 이거 이겼다.
네.
와, 구 대 구 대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네.
이겼다라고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병력 숫자 구십일 대 육, 육십일, 일꾼 숫자 오십 대 오십.
네. 김도우가 조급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
장현우가 판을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미 눈치껏 일꾼을 찍으니까 멀티도 빠르고 김도우는 뭐 들어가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한 걸음씩 먼저 가니까 그럼 나 때려야겠다 했는데 맞고 안 아파하니까, 안 쓰러지니까.
네, 무조건 들어가야죠. 네, 큰일 났습니다.
네, 점점 인구수가 지금 벌어질 수밖에 없죠.
네.
와, 진짜 암담할 것 같습니다. 김도우 이거.
자, 이거 뭐 천하의 SK텔레콤 티원이긴 합니다만 상황이 많이 좀 불리해진 게 사실입니다.
야, 이거 못 막습니다. 이거 진짜 <laughs> 너무 많아요.
네, 다수의 병력 빠졌을 때 연결체 테러, 연결체 테러 해야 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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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면 끝나. 이거 없어지면 끝나. 어, 거신 거신 거신.
네, 연결체 테러.
자, 연결체 테러 한번 들어가나요?
네, 모선에게 오지 않으면 이 병력도 다 죽는 거거든요.
그렇죠.
연결체를 깨고 빼고 주요 건물을 빼고 도망, 깬 다음에 도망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연결체를 깨고 연결체 깨고 살려서 가요. 자, 그럼 뒤를 쫓기 시작하나요?
네.
그리고 일부 특공대가 자, 동시 다발적으로 경기하고 자, 그리고 아홉 시에 갑니다. 일부 특공대, 일부 특공대 아홉 시요.
와, 그래도 김도우가 지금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해야 이길 수 있는지 확실하게 판단을 해주고 있어요.
가장. 자, 그러면 가나요?
네. 근데 이게 지금 살아가야 되거든요.
장현우 그렇죠.
이거 살아가, 이건 살아가야죠.
이게 이게 정말 핵심이에요.
이거 어!
네.
시간의 공!
그냥 소수연이 져버리고.
아, 집정관이!
야, 마지막 희망인데요.
아,
이게 살아가지 못하면 병력에서 더 이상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네.
중요한 건 병력 간의 차이가 나면 못 이긴다는 거
업도 지금 업도 차이 나잖아요.
그렇죠.
아닙니까?
또
아, 이거 맞아. 아, 아.
열광전사가 끝났고!
밀리겠는데요. 밀리겠는데요.
아, 이게 진짜 프라임이
자, 프라임이 SK텔레콤 티원을 잡나요?
프라임 진짜 에스케이를 잡나요? 지금 애결 가지도 않고 삼 대 일 나오게 생겼습니다.
네, 어, 밀, 밀립니다. 무조건 밀리죠.
병력이 거의 두, 병력이 거의 두 배예요.
네, 이거 못 막아요.
두 배.
못 막아요.
업도 지금 앞서기 때문에 이거 못
네,
웃고 있는 장현우
막습니다.
승리의 수호방패. 네,
켜졌고요.
뒤에 병력이 줄줄이 더 내려와요.
와, 프라임이 SK텔레콤 티원을
병력이 더 나타났습니다.
드디어 무너집니다. SK텔레콤 티원.
프라임이 잡았어요. 프라임이.
거신 추가 등장. 아, 한 손을 놓은 김도우 선수, 이거는 못 이깁니다.
와, 진짜 지지 나오기 직전이죠. 지지!
프라임이 SK텔레콤 티원을 팔 위 팀이 일 위 팀을 잡아냈습니다.
네. 통합 포인트 일 위를 노리는 팀과 통합 포인트 꼴찌를 확정질 만한 그런 팀의 대결에서 거의 백 중에 구십구에서 백 명 모두가 SK텔레콤 티원의 우세를 점칠 때 프라임은 새로운 것을 만들 기적을 만들어냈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현재 독보적인 일 등 SK텔레콤 티원이었고요. 그 동안에 포인트가 꼴등이었습니다.
어, 예,
그만큼 차이가 많이 나던 하늘과 땅의 차이였던 그 팀인데 에결도 가지 않고 진짜 삼 대 일로 정말 깔끔하게 에스케이를, 그 강팀을 프라임이 완벽하게 꺾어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프라임이 SK텔레콤 티원을 이길 거라고 상상하셨습니까? 못하셨을 거예요. 그것이 가능해지는 게 스포츠고, 그것이 가능한 게 e스포츠고, 그것이 가능한 게 바로 프로리그입니다.
네, 정말 안 좋은 일이 많았잖아요. 프라임 마음고생도 굉장히 많았을 텐데 그런 것들을 딛고 SK텔레콤 티원을 꺾었다는 것은 사 라운드가 이제는 청신호가 밝았습니다.
네. 예.
밝혀졌어요.
뒤에 전지현도 울잖아요.
네.
박수 치잖아요.
에, 대박입니다 진짜.
이거 어느 팀을 못 이기겠습니까? 프라임이. 예, 정말 자신감이 완전히 생겼을 것 같고요.
예.
그 어떤 팀이 온다고 하더라도 오늘 같은 자신감 분명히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오늘의 기분, 오늘의 마음가짐을 절대로 잊지 않고 이번 프로리그가 끝날 때까지 가져가야 됩니다.
오늘 어떤 말씀하시죠, 고인규 해설.
절대로 잊지 말아야 돼요, 오늘을.
그렇습니다. 하면 돼요.
네.
됩니다. 그 꿈이 현실이 되고 정말 포기하지 않고 never give up하고 계속하면 됩니다. 그것이 이루어져요.
네, 단순히 진짜 어디 진출하고 어디 안에 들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경기 하나하나 정말 최선을 다하는 끝까지 열심히 하는 그런 모습을 프라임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예. 그렇죠. 할 수 있다는 걸.
그러다 보니까 예, 퀄리티가 상당히 높은 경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오늘 경기도 와 진짜 막 어떻게 에결까지 가서 막 이렇게 어렵게 이런 게 아니라 일, 이 경기부터 시작해서 진짜 뭔가 이상한, 그리고 프라임이 뭔가 되는 날, 예, 그런 식으로 본인들이 만들었어요.
네, 거꾸로 생각하면은요, 아무리 정말 잘 나가고 강력하고 거대하다고 할지라도 한순간 방심하거나 상대를 얕보게 되면은 이런 경우 당할 수 있습니다.
네, 티원 쪽에서 상대를 얕보지 않았다고 말할지라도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것이 오늘의 경기 결과고, 네, 누구, 솔직히 누가 프라임에게 질 거라고 생각했겠습니까? 절대 그런 생각할 수 없거든요.
사실 급이 달라요. 체급이 자체 다릅니다.
네, 완전 다릅니다. 완전 달라요.
예.
아, 오늘 정말 김한샘 선수부터 시원하게 출발을 잘 해줬고요.
그게 희한해. 이게 이상했다니까 오늘요.
네, 그 승부수를 선택한 것 자체가 정말 옳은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분위기 김한샘이 정말 제대로 바꿔줬고요. 그리고 이정훈과 장현우 선수는 정말 실력 대 실력으로 잡았습니다. 네, 정말 뭐 전략을 막 사용해서 초반에 어떻게 이런 것도 아니었었고 완벽한 운영으로 진짜.